아, 많이 왔네. 아.
반가워요. <laughs> 좋았어.
네, 수고 많으시죠. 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구나 궁금해하지만 차마 이런 걸 가지고 토론을 해야 되나 싶은 주제를 가지고 토론해보는 사망토론의 사회자 예정입니다. 네. 오늘의 토론 주제입니다. 여자친구랑 외제차를 타고 가다가 사고가 났는데 여자친구 코가 부러질 경우, 내 외제차 범퍼가 박살날 경우 둘 중에 뭐가 더 가슴이 아픈가 라는 주제를 놓고 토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 외제차 범퍼가 박살난 게 가슴이 더 아프다에 우리 낙성대 심리학과 이상준 교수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다음은 여자친구 코 부러진 게 가슴이 더 아프다에 우리 박승대 사회학과 김기욱 교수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유서퍼니 김기욱입니다.
네, 먼저 이상준 교수님부터 발언해 주시죠.
사회자 양반.
네.
얼마나 다쳤는데?
그게 말이죠, 여자친구 코가 완전히 산산조각이 났어요.
아유.
아, 예?
아니 내 차.
뭐?
예?
내 차 얼마나 다쳤냐고 내 차. 자 여러분들 그 차가 어떤 차야? 어?
네.
헐.
1억짜리야 1억짜리. 내가 5년 동안 라면만 먹고 모아가지고 아직도 할부가 한 30개월 남은 거야.
어. 아.
여기는 남자들 다 차가 먼저 걱정될 걸 맞지? 어? 여자들 뭐 이해가 안 간다 이런 소리 하지만은 내가 여자들 이해가게 해줄게. 어? 여자들, 어? 여자들, 어? 여자 옆에 남자친구? 어? 본인한테 3천만 원짜리 에르메르 가방이 있어.
어.
가방 있어. 그거를 이제 남자친구가 들고 가다 넘어진 거야. 근데 남자친구 여기 무릎이 까지고 그 3천만 원짜리 에르메르 가방은 찢어졌어.
어우.
뭐가 더 가슴이 아파?
뭐 가방?
가방? 봐봐, 가방이 더. 가방 찢어진 게 더 가슴 아프대잖아. 어? 와, 남자친구 뭐 얼굴 썩어가는데 너도 마찬가지잖아. 어? 이게 남자친구가 섭섭해할 게 아니야. 왜냐면은 이 무릎 상처난 거는 이거 후시댕 이렇게 딱 바르면은 세 살이 솔솔 돋잖아. 근데 3천만 원짜리 찢어진데 거기다 후시댕 발라봐. 그거 어떻게 돼? 그거 어떻게 돼? 그 3천만 원짜리 후시댕 바르면 어떻게 돼? 어떻게 돼? 거기다 세 살 돋지.
재밌다 재밌어 유서퍼니. <laughs> 자, 여러분들 우리가 차 사고 난 거를 한번 상상을 한번 해봅시다.
뭐 하는 거야 지금? 뭐야?
차 사고가 딱 차를 운전하고 가다가 차 사고가 빵 났어. 근데 나는 멀쩡해. 근데 여자친구는 막 코뼈가 부러져가지고 막 코피 흘리면서 막 울고 있어.
어.
자, 남자분들, 나는 차 사고가 났는데 내 여자친구를 먼저 걱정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손 한번 들어봐요. 여기 오신 우리 남자분들.
어.
그래, 다 이런 사람들이 이제
어.
뭐야?
기본적인 인간적인
야야, 손 들고 있어. 손 들고 있어. 손 들고 있어. 이런 애들 다 싼 차 타는 애들 아니야.
뭐 쌀차예요, 교수님.
뭔 싼 차를 타? 뭔 싼 차를 타?
아이.
야야, 너 손 드네. 너 자신 있게 손 드네. 너 옆에 모자 쓴 여자친구 데리고 오네. 너 일어나봐. 너 여자친구 걱정한다고? 너 뭐 타고 왔어?
뭐 타고 왔냐고 솔직히 얘기해봐. 봐봐. 이렇게 질문하면 안 돼, 저런 애들한테는. 야, 잘 생각해봐. 너 버스가 안 타고 너가 1억짜리 차가 있어, 외제차가. 사고가 났어. 그 외제차가 박살이 나고 여자친구 그 코가 박살이 났어. 뭐가 더 걱정돼?
어.
1억짜리 차인데 여자친구가 더 걱정이 된다고?
어.
그럼.
여자친구 이게 코가 박살 날까 봐?
어.
이미 박살나 있는데.
뭔 박살이다.
예, 뭔 소리예요, 교수님?
뭔 얼굴이 박살이나.
박살 나 있다뇨.
쟤는 이미 박살나 있는데 왜 걱정을 하냐?
야, 교수님.
뭔 소리야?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아이,
이상한 애 아니야, 쟤.
있어.
자제해 주세요.
봐봐.
어?
<laughs> 박살 나다니요.
오다 사고 나셨어요?
<laughs> 아이, 왜 그러세요?
자, 여러분들. 자, 생각해 봅시다. 사고가 났어. 차가 박살이 났네. 그러면 차는 어떻게? 고치면 되잖아요. 그죠? 원상 복구가 가능합니다. 근데 만약에 여자친구가 다쳤어.
어.
그럼 어때? 마음이 아프잖아. 마음이 아파. 내가 여자친구 걱정 안 하고 차를 먼저 걱정한다. 그러면 여자친구 어떻게 했어요? 뚜껑 열리지.
내 차도 뚜껑 열려.
뭔 소리야 그게?
뚜껑 열리는 차가 박살난 거라고 지금. 왜 생각을 못해?
와, 말도 안 돼.
자, 여러분들, 자, 잘 들어보세요. 내가 지금부터 여자친구 코가 부러졌을 경우 좋은 점을 얘기해줄게. 어? 너 어차피 그 코로 평생 살 거 아니잖아.
뭐야?
<laughs> 아이, 왜 그래요?
뭐야?
이번 기회에 보험금으로 싹 교체하는 거야. 어? 비염 있으면 비염도 치료하고 얼마나 좋아. 교체해야지. 자, 이제 반대로 내 차가 박살 났을 경우에 안 좋은 점 설명해 줄게.
안 좋죠?
차는 한번 사고가 나면은 중고차 시장에서 값을 제대로 받을 수가 없어.
아, 그죠.
그 차는 다른 사람이 안 가져가.
맞습니다.
어?
어.
그럼 외제차는 곽한구도 안 가져가.
어.
어? 근데 내 여자 사고 났다고 해서 다른 남자가 안 데리고 가는 거 아니잖아. 누군가 또 같이 사귄단 말이야.
어.
어?
어.
제일 중요한 게 뭐냐? 그렇지. 내 말에 동의하잖아. 제일 중요한 거 뭐야? 차는 내가 매장에 가서 내가 딱 고른 거야, 새 차. 근데 여자친구는 중고일 가능성이 커.
뭔 소리야?
아니, 무슨 소리 진짜.
뭔 여자가 죽은 거야? 재밌다 재밌어 유서퍼니. 자, 이상준 씨 잘 생각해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서. 차는 어차피 소모품입니다. 소모품. 예?
어.
한 5년 타면은 어차피 실증 나서 바꾸게 돼 있어요.
맞습니다. 네.
남자분들, 여자친구는 1년 만나면 싫증 나서 바꾸게 되겠습니다.
뭔 소리야?
5년, 1년, 4년 차이야. 맞잖아. 야, 니네 왜 큰 소리로 못 웃고 나만 이렇게 또 안쓰럽게 쳐다보냐?
<laughs>
왜 공감대 얘기해줬는데 왜 꾹 참고 있어?
이상준 씨, 사랑하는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예? 근데 차가 비싼 차든 싼 차든 뭐가 중요합니까? 그냥 굴러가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렇잖아요.
너 왜 그래? 야, 너 나 얘기하다 보니까 궁금한 게 있는데, 야, 차는 2012년식, 13년식 이렇게 최신식이 좋은 거 아니야?
좋은 거지.
그럼 여자친구도 한 90년생, 92년생 이렇게 젊은 여자가 좋은 여자친구 아니야?
젊은 여자가 좋지.
근데 왜 너는 75년식이랑 결혼한 거야? 야, 그거 폐차 아니야?
뭐 백차?
폐차? 야,
야, 75년식이면 이거 포니랑 동갑 아니야. 야, 길거리에서 포니는 찾아볼 수가 없어. 너 포니랑 결혼한 거야. 너 포니를 왜 이렇게 좋아해? 왜 포니를 좋아하냐고? 아, 그래서 네가 맨날 you so 포니, you so 포니 이래?
네, 자, 알겠습니다.
너 일로 와.
자, 교수님 진정하시고 시간 다.
야!
네.
고장나면 부품도 없어, 75년식은.
그만하세요.
그만해!
자, 그만하세요. 자, 시간 다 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최후의 발언 10초씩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야, you so funny, you so funny. 야, 자, 여러분들, 우리가 비싼 차를 타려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의 안전, 사람의 안전을 위해서 타는 거 아니겠습니까? 차보다 사람이 먼저입니다. 김규기였습니다.
네.
자, 남성분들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1억짜리 외제차. 이놈만 내 옆에 있으면은 내가 다른 여자들을 얼마든지 만날 수 있어. 근데 내 여자친구 얘만 옆에 있으면 내가 다른 여자를 못 만나.
뭐야? 와,
뭐가 중요한지 잘 생각해라.
<laughs> 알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듣고 지금부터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싼 외제차냐, 여자친구의 코냐. 네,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네, 이상 패! 아하!
하하! 그렇지, 당연한 거지.
네, 다음 주에는 성경책에 나오는 천국으로 가는 문, 회전문인가라는 주제를 놓고 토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사망토론의 예정이었습니다.